예쁜 집이 아파트래요. 아파트. 이 주변에 온통 아파트인데, 아이, 아파트 뭐 예뻐봤자 얼마나 이쁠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일단은 가봅시다. 예쁜 집이라고 하니까. 근데 이 아파트가요, 20년이 다 돼가는 제법 오래된 아파트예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일단 초인종 눌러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머머머. 네, 오늘의 주인공 전미정, 이동엽 부부. 이게 문이 열리자마자 신세계가 열리는데요. 야, 근데 진짜 현관부터 남다른 모습이죠.
마스크 걸이
특히 요 <laughs> 그쵸.
마스크 화이트였죠?
네.
나무 중문 보세요. 우리가 흔히 보던 중문의 모습과는 조금 사뭇 다르죠.
네.
그야말로 그냥 문 같아.
중문은 나무로 꼭 하고 싶었고요.
네.
이런 유리 재질로 꼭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하고 좀 따뜻한 느낌도
따뜻한 느낌 나네요.
그쵸. 덕분에 이랬던 아파트 현관이 한층 더 따뜻해 보이는 지금의 모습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들어올 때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요. 환한 신세계에 와 있는 느낌이. 그러면 본격적으로 구경해 볼까요?
들어오시죠.
아유, 그러면 좀 실례를 좀 하겠습니다. <laughs> 중문 열고 거실로 짜잔 하고 들어가 봤는데, 아, 글쎄요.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뭔가 자꾸 둘러봐도 휑하지 않아요?
네. 뭐가 없어요?
없어. <laughs> 전체적으로 가구가 많지 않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깔끔해요.
그래요?
정말 깔끔하네요.
너무 없잖아.
네.
뭐 밑에 뭐도 좀 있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뭐 이렇게 걸어도 놓고 뭐 해야 돼 없네.
뭐가 많이 없네요.
네, 있으면 청소하기 힘들거든요.
네, 저희가 TV장 같은 것도 다 없앴고요. 협탁 이런 것도 다 없애서 좀 제가 미니멀한 걸 좋아해서요.
TV장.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시는군요.
그렇죠. 너무 없지 않습니까, 아버님?
저도 처음에 불편했죠. 여기 있어야 될 게 없으니까.
그쵸?
<laughs> 예, 이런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피커 막 이런 소리 막 이런 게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런 걸 다 없앴죠.
스피커도 없었어요?
누가 먼저 없앴습니까?
예, 없애자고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표정이 안 좋으신데.
지금부터 살짝 계속 눈치 보시네요.
맞아, 청소하기 진짜 편해요, 근데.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있고 저는 누가 보면 휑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게 좋아요.
역시 아내의 의견을 다 따라주시는군요.
그래서 휑한 거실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더 넓게, 더 휑하게 하려고 거실도 확장, 베란다 쪽 확장했어요. 예, 예.
시원하네요.
밑에 이제 베란다 안에 보일러 이제 그것도 들어가고, 예, 배관 들어가고 또 저희 에어컨이 2in1이라서 에어컨 배관도 그 밑으로 이제 다 넣어놨습니다.
아, 배관하고 전부 다. 예. 그래서 벽에 구멍이 없어요.
예.
아, 그러니까 확장하면서
오.
예.
보일러 배관에 에어컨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거는 다 집어넣고 그냥 딱 덮으셨군요.
예. 예, 막
자, 그렇다면 이제 거실과 연결된 부엌으로 이렇게 고개를 돌려봅니다. 여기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우드 가구하고 인테리어 소품이 다 우드 계열이에요.
네.
예.
화이트와 우드를 좋아하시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상부장도.
아주 잘 어울려요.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그런 자료들을 이렇게 많이 보면서 네, 우드 인테리어가 되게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끌리고 우드가 좀 따뜻한 느낌이 나고 그리고 또 오래 써도 되게 오래 쓴 멋있는 느낌이 있어서요.
것대로 또 그렇죠.
네.
특히 이 우드 제품은요, 가구 공방을 통해서 맞춤 제작을 했대요. 한 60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는데 덕분에 이 공간에 맞는 사이즈로 훨씬 더 멋스럽죠.
오. 아, 멋스러워요, 정말.
예, 괜찮더라고요. 하부장은 화이트 대 상부장을 여기만 포인트로 딱 해주니까 아파트지만 공간감이
아, 주방 기구들도 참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어요.
네.
굉장히 넓어 보여서 오, 괜찮다 이거.
저런 거 사진 찍으면 잘 나오거든요.
그래요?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보세요. 전자제품 다 all white.
다 화이트.